아, 10분 동안 들고 있어야 돼?
10, 9, 8, 7.
오. 조용해라. 본부석 그런 말 하는 거 아니다. 공정함 지켜야 된다, 본부석은.
와.
트래블링 저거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트래블링.
내 스텝이야. 내 정지.
저 트래블링.
2대2 맞지? 2대2 맞지?
좀 심판이 안 보였다 이거.
떠들지 마라. 현지 아까 트래블링이었는데.
마세요.
아. <laughs>
이 14초는 언제 하는 거야, 문석이?
트래블링. 거의 현도급 트래블링.
10.
아, 그걸 왜 리스트하는데 안 맞았다, 이거.
아, 뭐 하는데, 아.
아, 좀. 리 안 맞았다, 이거. 아, 이번엔 좀 줘라. 한 번만 줘라.
아,
지금은 5-4 하면 안 된다, 이거.
됐어, 됐어, 불러, 불러, 불러. 아, 뺏긴 줄 알았지, 나도.
<laughs> 그러면 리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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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셋. 아, 씨.
아니, 14초 언제, 이거?
뭐.
14초.
그런 거 있다, 이가 막. 파울하고 그러면은. 근데 얘네도 30초 아이가? 아, 립밤 발라야 돼. 넣었다. 와! 야, 이걸로 보니까 더 재밌는 것 같다. 오! 아, 씨가 좀. 니네 죽었다, 이제. 니네 죽었다. <laughs>
아니, 경기가 너무 재밌어.
근데 얘네 좀 재밌네.
이거 집중해라.
넣었다. 아. 리셋.
알았다고.
현도.
아, 진짜 심하나, 쪽팔린다.
이거 장에 어디 올리나? 야, 유튜브 같은 데 올리지 않나?
그래, 아.
거의 뭐, 아까 그, 누구지? 우리 팀 어떤 애 블락 찍혔다, 얘가?
그니까.
비싸게 찍혔지 않나?
수비, 수비, 수비! 그것도 포인트 가라.
아름다운 밤.
벗어나.
이제 현도 좀 잘하네? 능숙하네.
시간 해.
니나 잘해라.
10, 9,
8, 7, 6, 5.
야, 이거 근데 용량 없는데?
정해라.
한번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본부서 좀 동정심을 좀 시켜줬으면 좋겠다. <laughs> 이거 유튜브 같은데 올린다니까? 욕하면 안 된다니까, 현도. 방금 뭐라고?
니 이름 팔지 마라.
현도 뭐라고? 네 얼굴도 나왔는데.
오,
현직이 아까 확대해서 찍었다. 뛰어야지, 뛰어야지.
아, 알았다.
아까 맞았나?
10.
도영이 예리했어, 도영이 예리했어.
내가 걔 했어서 한 거야.
아, 그런가. 역시. 갓현도.
그러면 내가 딱 보고 있어.
야, 아찌 자지 않나? 아찌 잔다. 아찌 잠, 잼. 딱 뭐 보면 제일 체력 없대, 아찌.
10, 8,
9,
7, 6.
5,
와, 안 맞은 거 보고 예리하게.
4초, 4초, 4초.
이렇게 40초 있습니다.
아유, 이런 거 해야지, 이런 거.
이런 거 들어요, 들어. 서브 스테이션 뭐 그런 거 있다 이거 맞지?
딱 이렇게 딱 들고 있는
4초 나왔다.
현지호, 난 일신 살게.
이거 현무집에서 잤나 이거?
<laughs>
<laughs> 4초.
아, 뭐 하는데, 니 자꾸. 아,
아니다, 리셋 아니다.
니 쓰시다.
왜? 블락 찍혔지 않나?
아, 니도 아까 불안 시켰는데 우리가 아니었다.
그니까.
그러니까 좀 쪽팔려서 그런 거야.
빨간색 없어, 초딩은. 현도 어릴 때. <laughs> 이거 유튜브 같은 데 올리지 않나?
9,
8, 7, 5,
오!
4, 3.
됐다. 됐다.
오, 뭔 말이야.
우리 언제? 근데 봐봐, 우리 몇 개 있다 하면서 봐봐.
나이스. 5, 9, 8, 7, 6, 5, 4.
10. 5!
아, 연장해 봐야 돼. 우리 없는.
우리 몇 개 있다, 몇 개 있다. 야, 근데 에어볼이어도 리셋하나? 현직이.
진짜 안 한다. 에어볼 진짜 안 한다.
아, 그럼 초딩이라서 하지 않나?
안 한다. 내가 왜.
아니다.
재밌게 되고.
JK 드림인데 왜 한마음이다. 뭐라고요, 너? 방금 지금 JK 드림 쳤나?
어? 어.
아, 이런지 못 봤다.
뭐, 못 넣나, 못 넣나?
못 넣었어, 못 넣었어.
어, 진짜.
못 넣었어, 못 넣었어.
오씨. 오씨.
승부 조작한다, 이거.
오. 저또 뭐.
림 맞았다, 맞았다, 맞았다.
오씨. 오. 에.
네.
버저 해리 버저.
오케이, 벌써.
선수 교체 있습니다.
우리한테 존댓말해. 아는 사이면서, 맞지? 근데 일부러 파울 하나 끊어야 돼.
오, 나이스. 오, 진짜 이겼어.
어? 나왔으면 in your face 찍어.
응, 보이죠?
너 유튜브 올라가는 거 알고 있거든.
응, 보이죠?
내가 이거, 걔네, 그건 안 되나. 그건 안 되나. 저 가족끼리 볼 수 있는 거다. <laughs> 아, 그건 좀 삼가할게, 알았지?
우와.
4대4. 교체 안 되는데. 준비해리, 알았지? 교체 있어요.
그치, 그치, 그치.
<laughs> 현지 에어볼이면 리셋 하나?
못 봤다, 못 봤다. 교체, 교체, 교체.
올렸어요, 올렸어요. 슛 쏘면 리셋이래.
어?
야!
오.
네, 교체, 교체.
교체요, 교체요.
슛 쏘면 리셋이래.
우리도 써.
삑 해줘, 삑 해줘. 이거 딱 주는 순간 삑 해야 된다, 원래.
진짜 지금 기분 좋아.
니가 삑 해야 준다니까? 아, 진짜라니까? 니가 삑 해야 준다니까?
싫어.
아니, 아, 진짜 안 걸리네.
진짜 제대로 말했다. 와, 나 자존심을 버텨.
이거 그냥 후반이야? 이 연장하는 거 아니야?
이거요?
오! 와!
살려, 살려, 살려!
이거 멈춰줘라, 멈춰. 이거 좀 멈춰야 될 것 같다.
멈췄어요, 멈췄어요, 멈췄어요.
2초 지났잖아, 2초.
<laughs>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한번 센스가 있네. 와! 와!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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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 와, 오지인데? 거의 뭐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